어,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K리그, 그다음에 챔스 있거든요. 요거 분석해드리도록 하고, 그다음에 이제 국야는 생방송에서 했거든요. 그래서 따로 영상에는 올라가진 않고, 그다음에 어제 제가 어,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뒤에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갖고 그냥 표로만 다 멤버십이랑 뭐 하신 분들 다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어제는 오후 경기 뭐 나눠져 있었잖아요. 뭐 그 두 시, 두 시였나? 아무튼 열두 시인가 두 시 경기 뭐 그거 있고 그 뒤에, 근데 그 두 시 경기는 안 갔고 그 뒤에 경기는 이제 가볍게 가자 했는데, 예, 소뱅이, 에, 소뱅이 이제 오버가 안 나네요. 음, 점으로 오버가 안 나서 좀 아쉽고, 뭐 후쿠 경기는 이제 교토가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었나? 근데 인저리 타임에 두 골 쳐넣으면서 비겼죠. 그 다음에 이제 히로 경기는 뭐 핵오버 떴고, 그 다음에 그래도 어제는 뭐 일야 뭐 오 그 제이리그 한 경기보다는 물부가 더 좋아 보여서 물부로 갔는데, 물부는 뭐 다행히도 다 맞았네요. 뭐 메츠필라 이겼고, 다저스도 이겼고, 그다음 캔자스 무난했고, 엘이도 오버 떴고, 뭐 어제 전체적으로 뭐 양키스, 그 다음에 신시 이거 두 개는 틀리긴 했는데 나머지는 뭐 다 맞았으니까 뭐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이제 분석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어, 멤버십 가입하시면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 갈게요. K리그. K리그가 지금 일정이 빠듯빠듯하게 가고 있죠. 어, 요 경기도 하고 주말에도 하고, 음, J리그는 이제 주말에 없죠. 어, 휴식기, 그 친선전 경기들 있잖아요. 그 유럽 애들 데리고 가고 돈 빨러 가는 거. 어. 아, K리그가 아니라 그 뭐야, 포항. 포항 대 이제 수원에프씨. 아, 포항, 포항이 이제 오베르단, 뭐 제가 지난 이제 전북전에서도 말했지만은 오베르단이 이제 못 나온다. 근데 오늘까지인가? 아무튼 못 나올 거예요. 음, 그래서 오베르단이 뭐 없다. 좀 공백은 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경기 좀 레전드긴 했죠. 포항이 이 대 영으로 리드를 했는데, 어, 삼 대 이 역전. 그것도 포항 홈에서 막판에 이제 처먹히면서. 근데 그 경기 심판이 좀 문제가 많긴 했어요. 피케이 줄 것도 안 주고 문제가 많아, K리그 심판도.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항이 역전패를 당하면서 멘탈이 지금 터져 있는 상태. 그리고 기성용이 이제 지난 경기 선발로 뛰쳐나왔죠. 음, 나쁘지 뭐 않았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수원에프씨는 오히려 안데르손을 이제 보내고 나서 좀 팀 내 뭐 슈퍼 에이스라는 친구를 보내고 좀 걱정이 되긴 했으나, 그래서 서울에서 수혈한 윌리안이 바로 골을 터트리면서 도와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안드리고라든지, 예, 그런 친구들, 걔네 이제 뭐 교체로 나오긴 했으나, 그래서 뭐 생각보다 뭐 나쁘진 않았다. 그래서 약간 희비가 교체됐죠. 포항은 아쉽게 역전패, 수원에프씨는 에이스를 떠나 보냈지만은, 어, 광주 상대로 잡았다. 음.
그런 부분, 분위기는 좀 그런 느낌이죠 지금. 그리고 뭐 이제 벌써 K리그가 어느 정도 다 뭐 전반기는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예, 벌써 두 번, 음, 각 리그에서 이제 팀 수가 뭐 봤을 때 이제 각 두 번째 지금 붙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일 차전은 비기고 이 차전은 포항이 홈에서 이겼고, 뭐 그런 거 생각했을 때 그래도, 음, 이번 시즌 내에서는 상승세를 가고 있는 포항이기도 하고, 물론 이 선수의 교체된 효과 때문에 포항이 뭐 어려워할 수도 있긴 한데, 근데 이 뽕 자체가 저는 길게 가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아, 그런 부분도 그렇고, 그래도 포항이 또 홈에서의 연전 경기이기도 하고, 뭐 전북이니까 요새 뭐 퍼포먼스가 상당히 좋으니까 뭐 질만하고, 뭐 직전에 서울전도 사 대 일 지긴 했으나 그건 퇴장 이슈가 있었으니까 그렇고, 또 포항이 연달아서 폼에서 무너질 것 같지는 않아요.
건.
그리고 수원에프씨랑 이제 대구, 어, 그 둘이 공통점이 있죠. 음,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둘 다 오늘 원정에서 하잖아요. 아, 둘 다 K리그 원정 빵승팀 아닙니까? 아, 어, 대구 같은 경우는 열한 경기째 원정 빵승, 수원에프씨는 열 경기째 원정 빵승. 어, 그래 믿을 수가 없다 얘가. 그래서 포항승 볼게요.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그래도 요새 골이 뭐 둘 팀 다 좀 터지는 구간이기도 하고, 뭐 오버를 봐야겠죠. 뭐 누가 봐도 오버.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기, 음, 몰라리드님 안녕하시고, 광주 대 김천. 어, 일단 일 차전은 비겼죠. 비겼다. 그리고 이 차전은 광주가 홈에서 승리를 가져갔고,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광주가 이번 시즌 뭐 김천 상대를 그래도 뭐 우위다. 근데 그거 원래 그렇죠. 이 뭐야, 이정효 감독이, 예, 그 김천의 이제 정정용 감독 상대로는 좀 강하긴 했어요. 감독 간의 전적에서도 오 승 이 무 이 패로 뭐 우세를 가져갔던 부분, 오늘도 뭐 적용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지금 기본 선수단 퀄리티에서는 김천이, 예, 더 좋죠. 그리고 오히려 뭐, 어, 나쁘게 생각하면은 기존의 친구들이 이제 빠져가지고, 어, 좀 헤맬 수 있다. 전력적으로 좀 직전에 있는 보다 지금이 더 엄청 좋진 않잖아요. 근데 또 좋게 생각하면은 경기를 많이 안 뛴 친구들이 쌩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이 선수층에서 또 광주를 다시 한번 괴롭힐 가능성이 있다. 근데 요새 보면은 광주가 뭐 장줄 연패 타고 그런 건 아니긴 하나, 그래도 좀 힘에 부치긴 하죠. 남들 다 이적 뭐 할 때 뭐 몇몇 주워오고, 심지어 뭐 김천은 이제 전역을 하기 때문에 물갈이도 되고 하는데, 그래서 계속 좀 하던 친구도 돌렸으니까 좀 성적들이 엄청 꾸준한 뭐 상승세까지는 아니는 부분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그래도 세 번째 경기인데 김천이, 예, 뭐 안 좋은 조건도 아니기도 하고, 물론 이제 홈과 원정 그런 부분은 있긴 하지만, 그리고 항상 이제 맞붙었을 때 경기력의 우위 자체는 김천이 좀 더 낫긴 했어요. 어, 이 경기는 또 김천이 정배가 아니니까 김천 풀 볼게요. 그리고 뭐 굳이 굳이 말하자면은 뭐 상주 상무 시절부터, 어, 그, 그때부터 이제 광주가 홈에서 이 김천 뭐 이 군바리 팀들, 예, 군바리 팀들 상대는 또 삼 연승이 없었으니까 그래도 김천 풀 갑시다. 그 다음에 언어버는 모르겠다. 아, 언어버는 모르겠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안양. 어, 안양 마테우스가 오늘도 뭐 결장하겠죠. 음, 출전 정지. 근데 보셨잖아요. 지난 이제 누구랑 경기였노? 그 제주랑 경기했을 때, 에, 확실히 뭐 그때 이제 에드와르 또 모따 선발에다가 야구 토마스 뭐 교체로 뭐 이런 용병들. 근데 솔직히 뭐 토마스는 필요 없죠. 그 수비 라인이니까. 마테우스 저번에도 말했지만 마테우스랑 그 모따랑 동시 출격 이거 아니면은 안양은 좀 앞선이 답답해요. 오늘도 이어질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오늘 이, 오늘 이 경기 자체는 딴, 딴 팀들은 이제 리그 경기 두 경기 했잖아요. 근데 얘네는 이제 컵 경기까지 포함해서 지금 세 경기 묶고 지금 네 경기째 이제 네 번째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엔 뭐 안양이 뭐 승리를 원정에서 가져가고 비겼고 또 컵 경기는 이제 대구와 이고 일 승 일 무 일 패거든요. 음. 근데 그때 당시랑 다른 점은 뭐 이것도 있고 대구 같은 경우는 이제 세징야 없이 두 번 경기를 치른 것도 좀, 음, 뭐 안 좋은 요소인데 지금은 이제 다 기어 나올 수 있죠. 어, 그런 부분도 그렇고. 근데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대구, 수원에프씨, 예, 둘 다 <laughs> 원정의 승리가 없는 삐꾸 같은 팀이긴 해요. 근데 그래도 지금 뭐 좋은 뭐 조건적인 부분은 대구가 더 낫기도 하고 또 역배기도 하고, 그래도 오늘은 대구 풀적 보자. 아, 그래서 오늘 느낌이 그거예요. 약간 수원에프씨랑 대구가 동시에 이길 수도 있지 않나, 아, 그런 느낌도 살짝 들긴 한데 어차피 그냥 뭐 프렘 보니까 아니면은 뭐 그냥 뭐 둘 다 무승부 캐면 여전히 또 <laughs> 어, 원정에서 승리를 못 가져갈 수 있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런 요소, 어, 대구랑 지금 그 오늘 수원에프씨는 원정에서는 빵승이잖아요. K리그 내에서 유일하게. 아무튼 그런 뭐 세트바리로 묶어 보던가 해보세요. 어. 그다음에 이제 플젠 대 이제 세르베트. 어, 이 챔스 경기. 근데 챔스 경기가 오늘 그래도 몇 경기 좀 많은 것 같은데 항상 그래요. 배트맨은 그냥 뭐 지들 입맛에 맞아, 맞게 이제 골라서 넣는 건지 주작 경기를 넣나. 근데 주작을 뭐 할 리는 없겠죠. <laughs> 아무튼 많은데 두 경기가 있죠. 이 경기, 이 경기. 어, 일단은 플젠 뭐 체코팀 아닙니까? 체코팀. 그 다음에 세르베트는 스위스 팀이고, 뭐 꾸준함 뭐 명문으로 따지면 여기가 더 맞죠. 음, 근데 이제 뭐 옛날에 그 명성은 좀 아니다. 근데 그래도 지난 그 얘네가 유로파였나? 그때 보여준 부분은 나쁘지 않았죠. 옛날에 명성을 좀 되찾나. 근데 옛, 옛날에는 뭐 그 많이 나갔잖아요. 챔스도 나갔고. 근데 요새는 이제 뭐 스파르타 프라하라든지 슬라비아 프라 그 애들이 이제 기어 나오니까 문제지. 근데 이제 뭐 둘 다 뭐 경기 지금 리그를 하고 있냐? 얘네는 쉬고 있죠. 어, 체코는 최근에 이제 리그 시작해갖고 한 경기 했더라고요. 보니까 뭐 오, 원정이었나? 그 홈이었나? 아무튼 오 대 일로 대승을 거뒀다. 뭐 분위기 초반 페이스는 나쁘지 않네요. 어, 그런 부분에서 일단은 뭐 전력적인 부분도 좀 수혈을 한 감도 있기도 하고, 다, 거기다 이제 홈에서 하니까. 그리고 이 경기는 홈 어웨이 한 번씩 하는 거죠. 어, 그래갖고 오늘 뭐 졌다고 해갖고 아이고 씨 뭐 이거 올인 박아야겠다, 그것도 아니죠. 원정이 그 칠월 그 말에 또 한 번 더 하니까. 음. 뭐 근데 그런 부분, 조건적인 부분에서는 그래도 플젠이 낫고, 항상 말하지만 이런 클럽 대항전 홈에서 먹고 들어가는 게 큽니다. 근데 얘네가 이십사 년도쯤에 이제 그 붙었죠. 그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때. 근데 그때 당시는 홈과 원정 한 번씩 한 번씩 했는데 두 번 다 비겼어요. 근데 경기 내용적인 부분은 플젠이 좀 밀린 감이 있더라고요. 데이터를 보니까. 뭐 그게 또 적용이 되면은 오늘 또 좀 솔직히 불안하긴 하죠. 음. 근데 그래도 뭐 이번 시즌 새로 이제 전력을 수혈한 감도 있고, 그리고 좀 이상한 점이 플젠이 그때 당시 이제 뭐 해외 배당 기준으로 맞대결 했을 때 봤을 때 홈에서 일 점 구 대인가 받았더라고요. 어, 일 점 구 대 받았는데 지금 뭐 해외 기준으로 보면은 일 점 오육이거든요. 근데 두 번 만나서 아, 비겼다. 근데 일 점 오를 받았다. 그만큼 뭐 플젠이 더 오즈들이 봤을 때 더 기대치가 있고 그때보다도 더 전력이 더 좋아졌고, 어, 그런 기대치감에 있어서 정배를 주지 않았나. 솔직히 뭐 얘네 리그를 맨날 보는 것도 아니고 <laughs> 이럴 때나 뭐 가끔씩 들여다 보는 거지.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뭐 그쪽으로 따라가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서 플젠승 볼게요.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요것도 뭐 참 어렵죠. 뭐 맨날 보는 거 친구도 아니고 이제 시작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근데 그래도 뭐 최근 두 팀 맞대결 했을 때 뭐 언더 썼으니까 언더 봅시다. 뭐 그런 느낌. 그 다음에 이제 파나티나 레인저스. 뭐 레인저스야 뭐 하는 스코틀랜드 팀, 파나티나 이제 그리스 팀이죠. 어, 둘 다 리그는 시작 아직 안 했고, 어, 뭐 친선전 경기나 좀 하고 있는 그런 시점. 어, 요 경기도 뭐 지금 전력상으로서 좀 뭐 이적이, 이적의 현황에 있어서 좀 변화된 요소도 있긴 한데, 뭐 정확히 뭐 확실히 또 알 수 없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 그래도 뭐 홈에서 하는 음, 레인저스, 그래도 스코틀랜드가 얘네한테 뭐 그리스 친구들한테 밀릴 부분까지는 아니라 생각하기도 하고, 그리고 작년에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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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인간들이 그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였나? 물론 레인저스는 유로파 뛰었고 얘는 유로파 컨퍼런스. 그래서 단계가 조금 애매한 감이 있긴 하죠. 한 단계가 그래도 좀 높은 레인저스긴 하나, 그래도 원정에서도 항상 골을 좀 잘 박더라고요. 파나티나가 뭐 엄청 전력적인 부분에서 대폭 뭐 이동하고 그런 부분이 없던 거 봐서는 그래도 어 골은 좀 서로 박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경기는 뭐 역시나 뭐 홈발로 레인저스 승 보고, 그다음에 오버 볼게요. 얘네가 뭐 원정에서 최근 근 몇, 몇십 경기 동안 골을 못 넣은 적이 없던데, 예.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레인저스 승에 오버 볼게요. 그래서 뭐 오늘 경기 에, 다 해드렸고, 어, 몇십 경기까지는 아니고 뭐 리그 경기 포함하면 그렇고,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골은 잘 박던데, 뭐 솔직히 유로파나 유로파 컨퍼런스나 뭐 좀 거의 비슷하긴 하지 뭐. 그냥 명칭만 한 단계 더 높은 거지. 그래서 뭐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